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이십오 장입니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보좌 늘 흠모하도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네가 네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즉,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하여 그가 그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대대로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블레셋은 뭐 대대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지독하게 괴롭히던 민족이었습니다. 특히 사사 시대와 사울 왕 시대 그리고 다윗 왕 시대에 걸쳐서 그, 어, 그 시대에 어, 이스라엘 민족과 블레셋 민족은 굉장히 생사를 건, 생존을 걸고 혈투를 벌였던 <clears throat> 그런 관계였습니다. 서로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는 관계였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사사 삼손 있지 않습니까? 이 삼손의 대적이 블레셋이었습니다. 블레셋은 정말 지긋지긋할 정도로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다. 사사기의 표현에 의하면 옆구리에 가시처럼, 이렇게 옆구리에 가시가 있어서 어, 조금만 움직여도 쿡쿡 찌르는 그 날카로운 가시처럼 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어, 괴롭히던 존재였습니다. 아모스서 일 장, 일 장 육 절 말씀에는 블레셋이 이스라엘 민족을 어떤, 어떻게 괴롭혔는지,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여기서 가사라는 도시가 나오는데 이 블레셋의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이 어떤 짓을 했느냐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인신매매를 어, 대단히 많이 했다는 겁니다. 노예, 막 납치를 한다든지 어, 전쟁을 해서 포로를 잡은 사람들을 이제 인신매매 사업을 대, 어, 대규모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에돔에다가 이스라엘 백성을 어, 팔아 넘겼습니다. 노예로 팔았겠죠. 어, 끔찍한 조직적인 범죄 행위를 국가 차원에서 했다는 것입니다. 어, 뭐 중국의 장기 밀매 조직이나 뭐 캄보디아의 범죄 조직 못지않은 더 끔찍한 어, 짓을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요엘서 삼 장 육 절에서는 블레셋의 끔찍한 범죄에 대해서 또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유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은 아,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라.
아, 이 블레셋 족속들은 정말로 국제적으로 인신매매를 했습니다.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을 이제 어, 사로잡아서 어디다 넘, 어디까지 넘겼냐? 그리스까지 넘겼다는 겁니다. 그리스까지도 그들의 인신매매 조직은 뻘, 어, 뻗쳐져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인신매매를 당한 사람들과 그 가족들은 어땠을까요? 정말 어, 끔찍한 괴로움을 겪어야 했을 것입니다. 이 정도면 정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혐오하고 끔찍히도 괴롭히는 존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때문에 얼마나 한숨 짓고 탄식을 어, 하며 눈물을 흘렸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 블레셋을 향한 하나님의 복수와 심판을 말씀하시는 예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음과 탄식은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백성의 대적 블레셋 족속을 단호하고 철저하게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복수해 주십니다. 그 심판과 복수가 얼마나 철저했는지 이 곳곳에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모든 것과 성읍과 거기 사는 자들을 휩쓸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바벨론 군대가 홍수처럼 일어나서 이 블레셋에서 온 땅을 덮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삼 절에 보면 군마와 발굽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녀를 보, 어, 돌보지 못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위기가 닥치면 아버지의 본능이 뭡니까? 자식을 보호하는 게 본능이죠. 어, 저도 둘째 딸이 두 살 됐을 때 품에 안고 계단을 내려가다가 제가 발을 헛디뎌서 굉장히 위험한 계단이었는데 넘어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는데 어, 뻔히 압니다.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는 제 팔이 부러진다는 거 아는데 자동적으로 제 딸을 보호하는 쪽으로 제 몸이 부러지든 말든 이 본능이더라고요. 그게 이 뼈가 부러지더라도 내 딸을 보호해야 한다는 생각도 아닙니다. 몸이 그렇게 움직였다는 것이죠. 이것이 아버지의 본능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에 의한 침략이 얼마나 극한 상황까지 어, 블레셋을 몰고 가는지 아버지들이 손맥이 풀려서 자식들을 돌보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다 끊어버리시리라, 유린하시리라. 뭐 말 그대로 다 죽여버리겠다는 말씀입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내용은 여호와의 칼이 블레셋을 향한 철저한 심판을 마칠 때까지 결코 칼집으로 들어가지 않을 거라는 말씀입니다. 말 그대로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이 속 시원할 때까지 복수해 주시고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그렇게 어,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물렁물렁하기만 하신 분은 아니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 복수와 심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괴롭힘 당하고 탄식할 때 눈물 흘리고 고통 속에 몸부림치며 하나님께 호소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다 기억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때가 되면 대적에게 복수와 심판을 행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선 우리가 스스로 복수와 심판을 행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자신을 대적하고 괴롭히고 맞대거리 하느라고 그리고 복수하느라고 온 삶의 에너지를 다 탕진하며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영화 제목들을 다 살펴보면 굉장히 많은 영화들이 복수에 대한 영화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복수에 대한 영화를 보면서 뭔가 카타르시스를 느끼죠. 어, 막 복수하고 싶었는데 막 영화가 대리 복수해 주는 것 같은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수를 꿈꾸고 복수하고 싶어 합니다. 성경 말씀에서는 그것이 인생 낭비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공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는지, 까닭 없이 괴롭힘을 당하는지 다 보고 계시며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스스로가 복수하기를 멈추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 자신은 그들을 용서하고 또 순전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 스스로가 우리를 위해 복수자와 심판자로 나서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학창 시절까지는 누가 괴롭히면 맞대거리하고 복수하고 심지어는 주먹 다짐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목사가 되고 나서는 이 모든 수단을 내려놔야 했고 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복수를 하나님께 맡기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목회 초년 시절에 어, 까닭 없이 정말 아무런 이유 없이 저를 괴롭히던 분이 있었습니다. 이 괴롭힘을 계속 당하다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옛날 같으면 제 자신이 속 시원히 복수할 수 있을 텐데 그럴 수 없으니 너무 답답하고 일방적으로 당하기만 하니 너무 괴롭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복수해 주십시오. 탄식 속에 하나님께 부르짖게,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나서셨습니다. 저를 괴롭히던 그분은 교회를 걸어 다니시다가 같은 기둥에 계속적으로 얼굴을 부딪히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워낙 주도 면밀하고 철저하신 분이라 그런 뭐 기둥에 부딪히는 일 같은 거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 분이었는데 어, 반복적으로 기둥에 딴 생각을 하다가 얼굴을 부딪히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자꾸 부딪혀서 혹이 얼굴에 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기둥에 얼굴이 부딪혔을 때는 이 세계가 절반이 뚝 부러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 왜 내 아들 영욱이 괴롭히니? 너 죽고 싶냐? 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 일 후에 그분은 저에게 오셔서 진심으로 사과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 자신에게 경고하셨다고 고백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 이후로 몇 번 재정적으로 저를 크게 도와주셨고 지금도 저와 좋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신다고 믿습니다. 첫 번째로 복수를 포기하고 복수를 하나님께 맡기시고 여러분의 마음에 용서와 사랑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복수심과 진노와 분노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마음 편히 또 평안 속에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보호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복수를 포기할 때 여러분 대신 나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또 이럴 수 있습니다. 복수의 대상이 될 위험성도 있습니다. 엄한 사람 괴롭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엄한 사람 괴롭혀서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괴로움과 탄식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면 우리 인생이 정말 피곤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미숙하고 어린 시절 또 사람 함부로 판단하고 오해하고 그러다가 또 하나님의 대신 복수하시는 손길 아래 잠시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인생 피곤합니다.
하나님의 복수의 대상이 되는 것만큼 겁나는 일은 없다고 믿습니다. 이 두 가지 성경의 가르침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복수자고 심판자로 나서주심을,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의 보호자가 되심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고아와 과부의 재판장이시며 아버지시며 보호하시고 그들의 탄식을 들으시고 그들의, 그들을 보호하셔서 그들 대신 나, 나서시고 그들을 괴롭히는 자를 위하여 복수하시는 하나님, 주님 우리가 경외함으로 주님 이 물렁물렁하지 않은 하나님, 어, 때로는 보호하기 위해 거칠게 나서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주님, 우리의 복수심을 하나님께 맡기고 주님 우리가 투쟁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전쟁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 가운데 들어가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한 이촌동교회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직장에 있든지 가정에 있든지 병상에 있든지 하나님 아버지 찾아가셔서 임재하시고 말씀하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또한 인도하시고 필요한 방향성을 제시하시며 주님 안수하셔서 새 힘을 얻고 일어나 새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